이 년.
어 그때 책을 냈던 게 예.
아, 그때는 아, 그렇군요.
예 이 년 전이고요.
그러니까 벌써 사 년 됐네요, 그럼.
예 이 년 전 때 네네.
어.
제가 인제 서초에서 지역위원장으로 활동한 지는 지금 이제 오 년째고요.
아. 음.
그거는 이 년째 이 년을 하고 그다음에 책을 출판을 하면서 서초에서 지낸 시절을 을 어떻게 보면 제 인생에 있어서 가장 아름답고 또 화려하게 꽃피는 시절이다 이런 생각으로 화양연화라는 제목을 붙였고 그때 제가 이제 틈틈이 그렸던 그림들과 또 제가 그림을 그리면서 생각했던 느낌들을 글로 적어서 그때 좀 남들은 출판기념회를 뭐 정치 관련된 그런 단상을 많이 하는데 저는 그림 토크쇼로 어 그때 음 소개했었죠.
어허. 야. 예. 야. 음. 음. 야, 진짜 야, 그거는 진짜 취재감인데 그게 참 여기서 여기서 딱 하나만 짧은 거 제가 읽어 드릴 만한 거 하나 추천해 주세요.
네. 네. 어 그냥 열- 열고 그냥 읽으십시오, 아무 군데나.
이거 읽어 주셨으면 좋겠다. 짧은 거.
<laughs> 네.
아무거나요? 어.
<laughs>
야, 진짜 나 그냥 보통 정치인들이라는 게 '아 뭐 <tsk> 출마해서 노력하나 보다.'
네.
정도로 막연하잖아요.
네.
야, 이 책 보는 순간 빠져드는데요.
감사합니다.
자, 제가 제가 딱 펼쳐서 지금 나온 게 되게 짧은 게 하나 나왔어요.
네. 네.
오늘의 행복. 해야 될 것은 아무것도 없다. 부족한 것도 전혀 없다. 오직 한 가지 찾아야 할 것이 있다면 그것은 오늘, 현재 무엇인가 일어나고 있는 내 주변의 모든 존재에 감사하는 마음이다. 요거는 이제 좀 짧은 글이고요.
네.
야, 이 책만으로도 당선이신데요. <laughs> 예.
<laughs> 그 남동생을 잃고 나서 그때 제가 늘 생각했던 것은 존재하는 것에 대한 감사함이었어요.
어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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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제가 유난히 그 감사라는 단어를 을 좋아하고 또 피부에 와닿게 되는 예 이제 그런 단어 중에 하나입니다.
음. 음.
뭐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림에서 이제 강아지로 넘어가는데 제 강아지가 키우는 강아지 이름도 감사입니다.
아하.
네.